신약성경 로마서 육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을 봉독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무엇이라고 말을 해야 하겠습니까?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여전히 죄 가운데 머물러 있어야 하겠습니까? 그럴 수 없습니다. 우리는 죄에는 죽은 사람인데 어떻게 죄 가운데서 그대로 살 수 있겠습니까? 세례를 받아 그리스도 예수와 하나가 된 우리는 모두 세례를 받을 때에 그와 함께 죽었다는 것을 여러분은 알지 못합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세례를 통하여 그의 죽으심과 연합함으로써 그와 함께 묻혔던 것입니다. 그것은 그리스도께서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아나신 것과 같이 우리도 또한 새 생명 안에서 살아가기 위함입니다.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죽음을 입어서 그와 연합하는 사람이 되었으면 우리는 부활에 있어서도 또한 그와 연합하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우리의 옛사람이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달려 죽은 것은 죄의 몸을 멸하여서 우리가 다시는 죄의 노예가 되지 않게 하려는 것임을 우리는 압니다. 죽은 사람은 이미 죄의 세력에서 해방되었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그와 함께 우리도 또한 살아날 것임을 믿습니다. 우리가 알기로 그리스도께서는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아나셔서 다시는 죽지 않으시며 다시는 죽음이 그를 지배하지 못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죽으신 죽음은 죄에 대해서 단번에 죽으신 것이요, 그분이 사시는 삶은 하나님을 위하여 사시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여러분도 죄에 대해서는 죽은 사람이요 하나님을 위해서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살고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아멘. 오늘은 예수께서 죽음을 이기고 다시 사신 부활주일입니다. 오늘 예배는 교육부서와 연합으로 드리며 설교를 두 번 들으시고 또 세례 입교식과 성찬식까지 함께 거행하기 때문에 짧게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이미 강전도사님의 설교를 통하여서 또 우리 찬양대의 칸타타를 통하여서 부활의 감격을, 부활의 은혜를 너무나 깊이 체험했기 때문에 설교를 짧게 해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짧게 준비하긴 했습니다만. 아, 지난 목요일인 사월 오일은 한식이었습니다. 한식은 우리 전통에서 한 해 농사를 시작하는 날인데 그 이름은 찰 한자, 먹을 식자, 찬 음식을 먹는 날입니다. 한식의 유래에 대해서는 두 가지 설이 있습니다. 하나는 중국 춘추시대 인물인 계자추에 관한 설화로 문공이 산곡에 들어가 운돈하는 계자추를 나오, 나오게 하기 위해서 불을 질렀는데 계자추가 끝내 뜻을 굽히지 않고 타 죽었기 때문에 그를 기리는 뜻으로 이날이 되면 불을 피우지 않고 찬 음식을 먹는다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고대의 개화의례입니다. 불이 너무 강해지면 양의 기운이 지나치게 강해져서 균형이 깨지기 때문에 해마다 이때가 오면 오래 사용한 불을 끄고 새로 불을 만들어 사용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풍습에서는 해마다 청명한 봄이 되면 임금이 새 불을 내렸고 백성은 일 년 동안 사용한 불을 끄고 새 불을 기다렸다고 합니다. 이 불이 오기까지는 하루 이틀이 걸렸는데 그동안은 불을 피울 수 없으므로 찬 음식을 먹을 수밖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새로운 불을 피우기 위해서는 과거에 사용하던 불을 꺼야 한다는 것. 그리고 새로운 불을 기다리며 잠시 동안의 차가움을 견뎌내야 한다는 것. 경험에서 나오는 단순한 진리입니다만 이것은 우리의 부활 신앙에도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진정한 새로움은 과거로부터 단절을 동반한다는 것입니다. 부활을 통해 우리가 예수 안에서 누리는 새 생명은 옛 것의 연장이 아니라 옛 것과의 근본적인 단절을 통해 주어지는 온전한 새 생명입니다. 우리가 누리던 옛사람의 삶, 죄의 노예로 살던 죄의 몸은 완전히 죽고 그리스도와 연합한 새 생명으로 다시 살아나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십일 장부터 십육 장까지를 보면 예수님의 수난 이야기가 종려주일로부터 시작해서 부활주일까지 매일 하루 단위로 자세하게 기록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매일 그날 일어난 본문을 읽으며 수난주간, 한 주간 묵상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종려주일부터 하루씩 수난주간이 진행되는 가운데 마가복음 십오 장으로 오면 성금요일에 있었던 예수의 십자가 처형과 죽음, 그리고 장례 장면을 보여줍니다. 예수는 빌라도에게 사형언도를 받으시고 오전 아홉 시에 십자가에 달리시고 오후 열두 시부터 세 시까지 온 세상에 어둠이 임한 후에 오후 세 시 조금 지나 숨을 거두십니다. 유대인들의 하루는 자정에 시작되지 않고 저녁 해 질 때 시작됩니다. 그래서 안식일은 금요일 해 질 때 시작하여 토요일 해 질 때까지 이어집니다. 예수님이 돌아가신 시각은 금요일 오후였기 때문에 이제 곧 해가 져서 안식일이 되면 장례를 치를 수가 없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를 따르던 사람들 가운데 하나인 아리마대 요셉이 서둘러서 예수의 시신을 가져다가 자기 무덤에 안장합니다. 그것은 마가복음 십오 장 사십이 절 이하에 기록된 내용입니다.
예수의 장례는 마가복음 십오 장 사십칠 절에서 두 여인이 그것을 지켜보는 장면으로 마무리됩니다. 여기까지가 금요일입니다. 그리고 곧 안식일이 시작되었습니다. 예수를 무덤에 둔 채 맞이하는 안식일. 그런데 마가복음은 그 안식일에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말해주지 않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어지는 십육 장 일 절은 하루를 그냥 건너뛰어서 안식일 다음 날, 즉 주일 아침에 일어난 일을 보도합니다. 이렇게 마가복음은 수난의 토요일을 공백으로 비워두기 때문에 수난주간 하루하루를 마가복음 말씀을 가지고 묵상하다 보면 토요일은 십오 장과 십육 장 사이에 있는 공백을 묵상할 수밖에 없습니다. 마치 아무 일도 없었던 듯 그 하루는 공백으로 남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단 하루의 공백에 불과하지만 역사의 두 시대를 가르는 시면과 같은 공백입니다. 그것은 옛 생명과 새 생명 사이에 존재하는 근본적인 단절을 상징하는 분명한 경계선이기 때문입니다. 무덤을 찾아간 여인들은 마가복음 십오 장과 십육 장 사이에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전혀 눈치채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정성껏, 정성껏 향유를 준비하여 그 향유를 예수의 시신에 발라드리기 위해 이른 새벽 무덤을 향합니다. 그들은 예수를 너무도 사랑한 나머지 죽은 예수의 시신에 향유라도 부어서 위안을 삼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무덤을 향해 가면서도 걱정이 많습니다. 무덤은 돌문으로 막혀 있는데 이 새벽에 누가 돌문을 굴려 열어줄 수 있을까? 누가 우리를 위해 그 돌을 무덤 어귀에서 굴려내어 주겠는가? 그러나 그 새벽 그들이 만난 것은 빈 무덤이었습니다. 빈 무덤을 보며 그들은 놀라고 당황하고 두려워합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오 절을 보면 그 무덤에 있던 두 천사들이 그 여인들을 향해 이렇게 말합니다. 어찌하여 너희들은 살아계신 분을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찾고 있느냐?
어찌하여 살아계신 분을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찾고 있느냐? 이 여인들은 구원 역사의 분수령이 되는 그 사건에 대해 아직 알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금요일 오후 무덤에 안장된 그 시신을 찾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사랑의 기억 속에 아련히 남아있는 예수. 이제는 싸늘한 시신이, 시신이 되어버린 그러한 예수입니다. 그 과거의 예수를 기리기 위해 그들은 살아계신 분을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찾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은 누구를 찾아 여기에 오셨습니까? 이천 년 전에 죽은 역사상의 한 인물을, 인물을 기리기 위해 여기에 오셨습니까? 아니면 다시 살아나셔서 지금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시는 그 예수를 찾아 여기에 오셨습니까? 부활하신 예수를 만나십시오. 부활하신 예수를 여러분의 가슴에 품으십시오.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를 통해 오는 새 생명이 여러분의 삶에 실현되게 하십시오. 많은 사람들이 예수의 부활을 믿지 못해 낙담하는 것을 봅니다. 죽은 사람이 어떻게 살아날 수 있는지 납득할 수 없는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중요한 것은 예수가 어떤 방식으로 다시 살아났느냐가 아니라 부활하신 예수가 지금 우리의 삶 속에 살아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게 어떻게 가능한지, 어떻게 살아나셨는지 그 과정에 대해 고민하고 그것을 납득하든 못하든 그것은 여러분의 자유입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그 예수가 살아서 여기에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살아있는 예수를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찾지 마십시오. 살아계신 주를 만나십시오. 오늘 본문인 로마서 육 장에서 바울은 우리가 세례를 통하여 그리스도의 죽음과 연합하여 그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고 다시 그의 부활과 연합하여 그와 함께 살아날 것이라고 선언합니다.
그리고 그 부활의 삶은 단지 미래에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 성도들의 삶에 선취되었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 이상 죄의 종이 되어 죄를 따라 살아가지 않고 죄로부터 해방되어 의의 종, 하나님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삶의 열매를 맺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새 생명을 얻은 자답게 부활의 삶을 살아갑시다. 마지막으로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을 인용함으로 짧은 설교를 맺으려 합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그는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옛 것은 지나갔습니다. 보십시오. 새 것이 되었습니다. 옛 것은 지나갔습니다. 보십시오. 새 것이 되었습니다. 이 바울의 선언이 우리 모두의 신앙 고백이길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다시 사심을 통해 우리 안에 새 생명을 창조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도 오늘 죽음을 이기고 다시 살기 원합니다. 어둠의 권세를 물리치고 빛 가운데 살기 원합니다. 절망의 골짜기를 빠져나와 희망의 삶을 살기 원합니다. 죄의 유혹을 이기고 그리스도의 피로 얻은 새 생명으로 살기 원합니다. 부활의 주님, 부활의 능력으로 우리 가운데 임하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